안녕하세요, 여러분. 2021년 2월 열심히 영어공부 북클럽에서 같이 읽을 책은 바로 What I Know for Sure 오프라 윈프리의 책입니다. 이 책은요, 오프라 윈프리가 14년 동안 잡지 칼럼에 실었던 글을 모아서 엮은 책이래요. 이 책을 처음에 딱 펼치시면 introduction이 나옵니다. 이 칼럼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먼저 나와요. 1998년에 유명한 영화 평론가를 인터뷰할 시간이 있었는데 그분이 오프라 윈프리에게 자, 인생에서 확실히 아는 건 무엇인가요? 하고 질문을 던진 거예요. 근데 오프라 윈프리가 그 전에도 뭐 질문을 많이 받아봤고 대답도 많이 해봤지만 이 질문에 대해서는 확실히 답이 안 나오더래요. 그래서 처음에는 영화에 대해서요? 이러면서 좀 피해가려고 해봤지만 그게 아니라는 걸 알잖아요. 인생에 대해서 진지한 질문을 던졌다는 거를 서로 알고 있는 거죠. 근데 그때 당시에 제대로 대답을 하지 못했대요. 그리고 그 질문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매달 그 주제에 대해서 그 오 매거진에 칼럼을 쓰기 시작을 했다고 해요. 이제 농담식으로 내가 진짜 확실히 아는 거는 그 칼럼 담당자가 이번 달 칼럼 다 쓰셨어요? 이렇게 주제가 뭐예요? 이렇게 물어볼 때 난 진짜 이름을 바꾸고 팀북투로 이사 갈 거라는 건 확실히 안다. <laughs> 이런 식으로 얼마나 고민을 많이 하면서 그 칼럼을 썼는지도 그 introduction에 나오는데요. 그래서 그 조각조각 칼럼들을 비슷한 주제의 글들끼리 다시 엮어서 이렇게 한 권의 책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어보시면 약간 딱딱한 문어체가 아니고요. 말하는 것 같은 구어체의 문장들이 많아요. 이 책은 총 8개의 챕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책을 막 빠르게 속독으로 읽는 것보다 그 주제에 대해서 한 하루 정도는 스스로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도 가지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요. 이번 책은요, 월수금 숙제 인증을 하는 걸로 읽겠습니다. 그래서 이틀에 한 챕터를 읽는 진도로 제가 진도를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2월 5일 금요일부터 시작을 하고 설 연휴는 쉴게요. 진도표를 이렇게 만들어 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지난 영상에 말씀드린 것처럼 스토리텔에 이 오프라 윈프리 본인이 직접 읽어주는 오디오북이 있습니다. 이 책은 문어체보다는 구어체 문장으로 느껴지는 그런 문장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디오북을 들으면서 같이 읽으시면 정말 옆에서 오프라 윈프리가 얘기해주는 팟캐스트를 듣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들을 수가 있습니다. 오디오북 속도가 살짝 빠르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저도 처음에 오디오북을 들을 때는 너무 빨라가지고 속도를 0.8배속으로 낮춰가지고 느리게 들으면서 듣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렇게 여러 번을 듣다 보니까 그 속도에 적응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디오북을 처음 들으신다면 조금 느리게 조정하셔가지고 듣는 것도 추천을 해드릴게요. 저는 어떻게 책을 읽냐면요. 오디오북을 먼저 들어봐요. 그리고 나서 오디오북과 책을 같이 보면서 글자와 그 음성을 같이 들어보고요. 그리고 나서 단어를 찾으면서 제가 이해가 안 갔던 부분을 해석을 하면서 읽습니다. 자, 이번에도 어려운 단어는 제가 블로그에 정리해서 올려드릴게요. 제가 올려드리는 단어를 너무 막 다 외우려고는 하지 마시고요. 읽기 전에 단어를 눈으로 한번 이렇게 훑어보시고 한 챕터를 쭉 한번 읽어보시는 쪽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가능하면 챕터 단위로 읽으시기를 권해드리는데요. 한 챕터가 20페이지에서 30페이지 정도더라고요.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그 정도 호흡은 이 작가 입장에서 하나의 주제로 이렇게 쭉 읽을 수 있는 그런 호흡으로 만들어 놓은 거니까 뚝뚝 끊어가지고 한국어로 해석을 하면서 읽는 것보다 한 챕터 정도의 호흡은 길게 가져가면서 그 전체의 문장들을 한번 받아들여 보시는 그런 연습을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이전에 읽은 Out of the Maze에 이어서 우리의 삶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책을 읽게 됐는데요. 새해를 맞아서 우리가 새로운 마음으로 올해를 시작하기 정말 좋은 책인 것 같아서 추천을 해드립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반만 이해하자. 완벽하게가 아니라 완독을 한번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도전해 보시기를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도 유튜브 댓글, 블로그 댓글, 그리고 인스타그램 하시는 분들은 태그로 열심히 영어공부 북클럽 이렇게 달아주시면 제가 여러분이 읽어 나가시는 거를 저도 같이 보면서 좋아요도 눌러드리고 댓글도 달아드리면서 같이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2월 달에도 우리 열심히 영어공부 북클럽과 함께 영어원서 같이 읽어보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